옛사람을 벗고 새사람을 입은 자들은 그에 걸맞은 삶을 살아내야 합니다. 그 삶의 기준이 그리스도께서 자신의 몸을 십자가에 내어주신 그 희생적인 사랑입니다. 그런데 에베소라는 도시는 우상숭배에 빠져 그런 삶을 사는 것과는 거리가 멀었습니다. 에베소는 대표적으로 아데미 여신을 숭배하기 위하여 성적인 성행위를 통해서 제사의식을 행하던 그런 도시였습니다. 에베소 성도들도 전에는 그런 생활에 익숙했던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그들에게 성적인 타락에 대해서 경고합니다. 왜냐하면 성적인 타락이 영적인 문제와 직결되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성적인 타락에 빠지지 않으려면 음행과 온갖 더러운 것과 탐욕은 말도 꺼내지 말아야 한다고 한 것입니다. 여기서 탐욕이란 단순한 욕심을 넘어 끊임없이 성적 쾌락을 추구하는 것을 말합니다. 그것이 바로 우상숭배입니다. 그래서 제시한 것이 누추함과 어리석은 말이나 희롱의 말을 하지 말고 감사하라고 합니다. 성적인 타락을 비롯하여 모든 탐욕은 만족을 모르는 것에서 나타나는 현상입니다. 그러나 자신이 받은 것을 족한 줄로 알고 감사하는 사람은 불평과 탐욕이 없습니다. 그래서 성적인 타락에 빠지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헛된 말로 속이는 거짓 교사들이 있었고 그로 인하여 넘어지는 자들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을 경계하라고 합니다. 이것은 불신자들을 향한 경고가 아니라 교회와 성도들에게 하는 것입니다. 에베소에서의 큰 주제가 성도는 그리스도와 함께 하늘의 유업을 받을 상속자로 부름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욕심에 이끌려 탐욕에 빠지면 하늘의 유업은 그리스도와 함께 나누지 못하게 되는 것입니다. 에베소서 5장 8절에서 9절 말씀입니다. 너희가 전에는 어둠이더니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빛의 열매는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에 있느니라. 너희가 전에는 어둠이더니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고 합니다. 그들은 과거의 죄로 인하여 죽을 수밖에 없었던 불신앙의 상태에 있었으며 공중 권세 잡은 자를 따르던 마귀의 추종자들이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참 빛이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빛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전에는 어둠이었는데 이제는 빛 안으로 들어왔다는 정도가 아니라 그냥 빛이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에베소 교인들은 세상의 빛으로서 참 빛이신 그리스도를 그들의 삶 가운데서 비춰서 드러내야만 하는 자들입니다. 이처럼 바울은 에베소 교인들의 과거 생활과 현재 그리스도 안에 있는 생활의 차이를 명확히 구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생활이나 행위면에서 불신자들과 분명한 차이가 있어야 한다고 강조합니다. 그러면서 빛의 자녀들이 맺어야 할 열매를 세 가지로 제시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먼저 착함입니다. 착함은 헬라어로 아가도시네인데 일종의 관대한 정신으로 온유한 도덕적 성품을 말합니다. 이 말은 그저 화를 내지 않고 온순하다는 뜻이 아니라 종처럼 타인을 섬기며 고난 중에 있는 타인의 아픔을 함께 나누는 성품을 말합니다. 두 번째 열매는 의로움입니다. 의로움은 헬라어 디카이오시네인데 이는 하나님과 사람에 대한 자신의 의무를 다 이행하는 공정하고 올바른 행위를 말합니다. 새 사람이 된 그리스도인은 하나님에 의해서 의로 지으심을 받은 자들로서 의로움은 그리스도 안에서 새 사람이 된 그리스도인들이 맺어야 할 생활의 열매라는 말입니다. 세 번째 열매는 진실함입니다. 이에 해당되는 헬라어 알레테이아인데 이 말과 행위에 있어서 순수하고 정직함을 의미합니다. 이 세 가지 빛의 열매들은 악의 결과로서 나타나는 어두움과는 반대되는 것으로서 성숙한 그리스도인의 삶에서 균형 있게 나타나야 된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참된 자녀임이 증명되는 판단의 근거가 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1장 1절에서 4절의 말씀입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창세기 1장 2절을 보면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신은 수면에 운행하시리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거기에 빛이 있으라고 하시자 빛이 생겨났습니다. 그런데 그 빛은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태양과 같은 물리적인 빛이 아닙니다. 그 빛은 넷째 날에 창조됩니다. 히브리어로 빛은 우루는 에너지원 또는 능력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말은 신적인 은사와 능력인 영적인 빛이라는 말입니다. 빛이 있으라의 하야라는 단어는 하나님의 이름에 사용된 단어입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자신의 이름을 알려주실 때 나는 스스로 있는 자라고 하셨는데 히브리어로는 하야 아세르 하야입니다. 그러므로 첫째 날에 지으신 빛인 오르하야는 참 빛이신 하나님으로부터 나오는 무에서 유를 창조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이며 생명력을 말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에서는 그 빛으로 오신 예수님께서 우리 안에 들어오심으로 우리가 빛이신 하나님의 영광을 보는 존재가 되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 빛을 요한복음 1장 9절에서는 참 빛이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혼돈과 흑암과 공허뿐인 죄인들 마음속에 빛으로 뚫고 들어오십니다. 그래서 사망의 땅인 인간의 영혼에 빛을 비추시고 흑암을 광명으로, 혼돈을 질서로 틀을 세우시며 공허한 심령들의 심령을 소망으로 가득 채우시는 것입니다. 그것이 구원입니다. 예레미야 선지자는 4장 22절과 23절에서 내 백성은 나를 알지 못하는 어리석은 자요 지각이 없는 미련한 자식이라. 악을 행하기에는 지각이 있으나 선을 행하기에는 무지하도다. 보라, 내가 땅을 본즉 혼돈하고 공허하며 하늘에는 빛이 없음이라고 한탄했습니다. 예레미야가 죄인들의 마음의 상태를 정확하게 혼돈과 공허와 흑암의 상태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혼돈과 공허와 흑암 속에 창조를 시작하시는 그 창세기의 이야기가 요한복음에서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빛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인간의 마음속에 혼돈과 공허와 흑암뿐인 그 죄인의 땅으로 들어오셔서 빛으로, 빛의 자녀로 창조해 내시는 것입니다. 에베소서 5장 10절에서 12절의 말씀입니다. 주를 기쁘시게 할 것이 무엇인가 시험하여 보라. 너희는 열매 없는 어둠의 일에 참여하지 말고 도리어 책망하라. 그들은 은밀히 행하는 것들은 말하기도 부끄러운 것들이라. 성도는 이처럼 새로운 존재인 빛의 자녀들입니다. 그러므로 당연히 주를 기쁘시게 할 것이 무엇인가 시험하여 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시험하여 보라는 헬라어로 δοκιμάζοντες는 금속의 질을 판별할 때 쓰는 단어로 실험을 통해서 무엇을 규명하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의 선하시고 온전한 뜻을 잘 분별해서 자신들이 모든 행위가 하나님의 선하신 뜻에서 일치하는지 어긋나는지 시험해 봐야 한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자신의 존재가 빛의 자녀가 된 것을 깨달은 자들은 빛의 열매 없는 어두움 일에 참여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빛의 자녀들도 어둠의 세상 속에 살고 있기 때문에 죄악된 생활에 쉽게 빠질 위험이 있기 때문에 경고하는 것입니다. 바울은 단순히 참여하지 말라고 경고하는 데 그치지 않고 책망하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책망하라는 헬라어 ἐλέγχετε는 그 대상을 사람으로 생각하여 그 사람을 납석시키다라는 뜻이 있는가 하면 그 대상을 죄악으로 생각하여 드러내어 폭로하다라는 의미도 있습니다.
이처럼 그들의 죄악을 책망하고 드러내야 하는 이유는 어둠에 속한 자들을 빛으로 인도하여 자신들을 죄악으로부터 지켜내기 위함입니다. 바울은 어둠에 속한 자들의 행위에 대해서 3절에서 5절까지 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들은 성적으로 방탕하여 탐욕이 가득 차서 우상숭배의 죄를 범하였습니다. 은밀히 행하는 어두움 속에 속한 자들의 행위가 심히 수치스럽고 혐오스럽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빛의 자녀는 자신이 빛에 속했는지 안 했는지 시험해 봐야 하는 것입니다. 에베소서 5장 13절의 말씀입니다. 그러나 책망을 받는 모든 것은 빛으로 말미암아 드러나나니 드러나는 것마다 빛이니라. 말하기도 부끄럽고 어둠에 쌓인 성적인 타락은 빛을 비치면 당연히 드러나게 됩니다. 그 빛은 그리스도 안에서 빛의 삶을 살아가는 성도들을 통해서 드러나게 됩니다. 그 빛의 열매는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에 있습니다. 탐욕에 이끌려 살아가는 사람들과는 전혀 다른 방식의 삶과 원리입니다. 여기서 책망이라는 말은 죄짓는 사람들을 혼내라는 말이 아니라 빛의 삶을 통해서 그들의 어두움을 드러내게 하라 만들라는 말입니다. 예수님께서도 산상수훈을 통해 너희가 세상의 빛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은 참 빛이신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사람들의 새로운 삶이 어두움 속에 살고 있는 사람들의 그 어두움을 비추어서 드러내게 한다는 말입니다. 그때에 어두움 가운데 행하는 자들이 깨닫게 됩니다. 욕심에 이끌리는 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성령에 이끌리는 삶이 있다는 것을 그들에게 보여주고 깨닫게 만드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을 빛으로 인도하게 되는 것입니다. 에베소 성도들이나 우리들도 그 빛을 받은 빛의 자녀들입니다. 나는 과연 빛의 자녀다운 삶을 살고 있는가? 아니면 세상보다 더 악하게 성적인 유혹과 욕망에 빠져서 우리 자신을 내어주고 있지는 않은가? 어두움을 비추어 드러내야 할 교회가 오히려 세상으로부터 책망받고 있지는 않은가? 반드시 기억하고 우리 자신에게 질문해 봐야 할 것들입니다. 우리는 욕심대로 살아가던 불순종의 아들들의 자리에서 빛의 자녀로 부름을 받은 자들입니다. 그리스도는 빛 가운데 걸어가는 우리의 새로운 삶의 방식을 통해 세상에 빛을 비추시기를 원하십니다. 히브리서 4장 12절에서 14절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검보다 어떤 검보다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느니 지어진 것이 하나도 없이 그 앞에 나타나지 않음이 없고 우리의 결산을 받으실 이의 눈앞에 만물이 벌거벗은 것 같이 드러나느니라.
하나님이 택한 백성이라면 성경의 말씀이 살아있어 우리의 혼과 영과 및 그 관절과 골수까지 쪼개어 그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여 드러내므로 우리의 결산을 받으실 이의 눈앞에 벌거벗은 듯이 드러나게 될 것입니다. 만물을 결산하실 분 앞에 지금 드러나는 자들은 구원받은 자들입니다. 그러나 그 은밀하게 행한 모든 더러운 것들이 지금 드러나지 않는 자는 마지막 결산의 날에 영원한 심판을 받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책망을 받게 되면 우리가 은밀하게 행한 모든 더러운 것들이 말씀 앞에 드러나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드러내어지면 그 어둠의 일들이 빛으로 바뀌어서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은밀하게 행한 이 어두움의 일들이 나를 죄책감으로 사로잡습니다. 그래서 성도는 말씀의 책망을 받으면 그 어두움에서 해방되어 빛으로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들은 이미 어둠의 일을 벗고 빛의 자녀가 되어 새 사람을 입은 자들입니다. 그러므로 빛으로 그 정체성을 잃지 않고 이 세상에서 승리하는 삶을 살아내게 된다면 장차 하늘의 유업이 우리에게 주어질 것입니다. 우리 모두 빛으로 빛의 자녀로 드러나 빛의 자녀답게 이 세상에서 승리하는 자들이 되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